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은 노원구 공릉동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릴게요. 육억대 초중반 분양 매물로요. 구축 삼십 평대보다 저렴하고 대신 대단지 아파트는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집 위치는 칠 호선 공릉역 도보거리 오 분 안쪽이고요. 주변 생활권도 상당히 좋습니다. 동부간선도로 접근성 좋고 외곽지역으로 이동도 편리하고요. 지하 주차장 마련으로 편리한 주차 공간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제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신발장, 중문, 일괄소등 버튼 모두 잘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엘리베이터 호출기 버튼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어, 최상급이라 보시면 돼요. 중문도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가면 내부 구조도 상당히 좋은데요. 우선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거실창 앞으로 막힘 하나도 없어서 뻥 뚫려 있는 채광을 받을 수 있고요. 날씨가 이래서 그렇지만 해가 정말 잘 드는 곳입니다. 거실 크기도 상당히 넓은 편이었고요. 삼십 평대 확장 잘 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팔십사 타입 아파트 가실 분들이 여기 보시면은 이 집이 훨씬 괜찮다고 많이들 말씀하시고요. 어, 보시면은 사 인용 소파는 기본으로 들어갈 수 있고 좀 넓게는 육 인용 소파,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엘이디 간접 조명등까지 잘 세팅되어 있는 집입니다. 바닥은 헤링본 마루로 시공해서 상당히 고급 빌라들이나 이렇게 고급 주택에 들어가는 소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벽면 깔끔한 도배 마감 처리, 그리고 색감, 인테리어 모두 괜찮은 집이었어요. 주방 쪽으로 거실이 연결되어 있는데 주방도 보시면은 식탁이 우선 미리 설치되어 있는 구조예요. 디귿자형으로 의자만 가져오셔서 사용하실 수 있고 냉장고 자리 넉넉하게 확보했고요. 그리고 이제 식탁 바로 위에 그 코-, 전기 코드 연결하는, 어, 최신 제품까지 시공돼 있어서 사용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가스레인지는 아니고 인덕션으로 기본 세팅되어 있고요. 냉장고 두 대 무난하게 들어가고, 어, 옆에 키 큰 장에는 뭐 전자레인지, 밥솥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어요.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바로 연결되는데요. 이 다용도실도 길고 폭이 넓은 편이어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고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해서 이렇게 뭐 세탁물 말리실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창들이 크게 나 있어서 환기하기도 좋습니다. 잔짐들 수납하기도 좋아서 공간 활용도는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일반 빌라는 다르, 일, 일반 빌라와는 다르게, 어, 나홀로 아파트지만 아파트 구조로 돼 있어서 상당히 구조가 괜찮았고요. 보시면은 안방 크기도 상당히 넓어요. 열두 자는 나오는 사이즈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시공돼 있습니다. 안방도 채광을 잘 받을 수 있는 점도 상당히 좋았고, 어, 지금 층수는 조금 고층이라 뻥 뚫려 있는 느낌이지만 층수별로 다양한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부부욕실은 아무리 내부가 넓어도 이렇게 좀 아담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욕실 디자인도 깔끔하고 뭐 수납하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선 샤워하는데 불편함 없는 정도 크기라는 것도 만족스러웠고, 또 작은 방들이나 중간 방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각 방이랑 거실 총 네 대의 에어컨이 제공되고요. 추가적인 비용이 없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방 크기들은 전반적으로 무난해서 좀 큰 자녀분들이 있거나 어, 뭐 아이들이 있거나 전혀 뭐 문제없이 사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 이곳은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무난한 크기에 샤워 파티션으로 물튀는 방지까지 할 수 있어서 욕실 관리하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 내부 구성은 전반적으로 깔끔해요. 여기 뭐 공릉동 인근으로 구축 뭐 주공 아파트라든지 한 삼십 년 이상 된 아파트들보다도 동일 평수 훨씬 저렴한 금액대고요. 내부가 신축으로 돼 있어서 뭐 만족도도 상당히 높아요. 지하 주차장부터 인근 생활권 모두 괜찮고 동부간선도로 진입하기 편리하고 대중교통 칠 호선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입니다. 오늘의 집은 지금 육억 중반대 분양하는 집인데요. 육억 초반부터 좀 다양한 타입 마련돼 있고 층수별로 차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출이나 방문 예약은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드리고요. 어, 언제든지 보실 수 있으니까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